35ラッキーファイト。ハウス・マスティフィス・センサー・マスティフィス。 We are the One And now please, welcome to the from yeah. welcome to the, King, Kalira, to the field.

2. 2 27, 2 2 5. 6 7 3 3 화질이 조금 안좋던데 아, 이 선수들 한명한명 입장하면서 중앙판에 이름이 한 명씩 뜨네요. 네. 중앙판에 이름이 한 번에 나와 있는 게 아니라 한발 라인업 지금 1번부터 네, 등장하면서 정면판에이름이한 명씩 순서대로 뜨고 음. <음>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선발 출장 아닌 선수들 한꺼번에 또 입장하고 네. 아 네, 둘둘 백종희, 안녕하세요. 일본 왔습니다. 응원하러 왔고요. 심판분들이 입장하십니다. 심판분들도 입장과 동시에 지금 주심부터 1루심, 2루심, 3루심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기 하시네요. 종합하는 이름이 뜨네요. 아, 중계할 건 아닙니다. 지금 라이브 잠깐 켜서 선수들 경기 시작 직전에 이 모습 잠깐 비춰드릴 거고 경기를 계속 중계할 건 아니에요. 중계는 이제 스포티비 영상 통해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쿠바, 푸바... 쿠바 국가가 올려 퍼지고 있죠. 스포티비에서 중계해 줍니다. 네. 스포티비 통해서 시청 가능하십니다. 스포티비 나우 어플이나 아니면 스포티비 프라임 TV 통해서는 스포티 스포티비 프라임이라는 그 채널이 있대요. 네 거기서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음, 아, 사람들 대한민국 애국가. 네, 이렇게까지 선수들 준비한 모습까지만 방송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이따 이제 스포티비 통해서 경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저는 열심히 응원하고 가겠습니다.